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님들 환영합니다. 자, 어, 오늘은 일요일 오후입니다. 해가 저녁 그 이제 뉘엿뉘엿 지려고 할 때라, 예, 햇볕을 이렇게 등에다 지고 영상을 찍어 봅니다. 엄청 색감이 예쁘게 잘 나오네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물이 곱게 드는 이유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아, 요즘 이제 밤에 온도가 영 도 정도 아니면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지기는 해요. 여긴 산속이라. 어, 그런데 제가 겨울에는 커튼을 치지만 요즘은 창을 살짝 열어서 어, 정말 찬바람이 아이들이 진짜 직접 느끼도록 해주고 있는데요. 한겨울에 물이 아주 예쁘게 들었다가 살짝 밤낮의 온도 차이가 떨어지고 커튼을 쳐준 상태에서 물이 빠졌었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한 일주일째 밤에 온도 무시하고 창문을 열어놨어요. 환기 그 창. 오, 그랬더니 물 좀 보세요. 얼마나 이쁘게 물이 드는지요. 어, 이 아이들 다육이가 예쁘게 물들려면요. 예, 낮에는 하우스 온도가 따끈하잖아요. 이렇게 따끈한 온도를 유지하다가 밤에는 예, 온도가 차져야 돼요. 그래서 밤낮에 온도차가 크게 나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예쁘게 물든 요 다육아가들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영상 엽니다. 자, 이 아이는 베로니카이죠. 베로니카. 예, 베로니카도 어, 대품도 있지만 이렇게 중품, 예, 판매하는 아이, 이렇게 이쁜 아이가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자이언트 클론입니다. 자이언트 클론. 예, 색감이 아, 아주 오묘하죠. 어, 초보님들도 오시면 어, 이 아이는 조금 남다르게 색감이 이쁩니다 라고 하는 아이 자이언트 클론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봉황 세이코입니다. 봉황 세이코. 예, 자구를 얼마나 많이 달았는지요. 어, 엄마가 힘들 것 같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자구가 있고요. 예, 여기도 또 자구가 있고요. 아주 뺑 둘러서 자구가 어, 한 여섯 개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게다가 또 위에는 이렇게 또 꽃대도 나오고 이렇게 봉황 세이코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예, 그 크리스피 뷰티입니다. 크리스피 뷰티. 예, 이렇게 사이즈 좋은데 가격도 아주 착하답니다. 예, 이 아이는 드릴러 펄이고요. 어, 뿌리, 음, 드릴러 펄이 예, 해외에서 들어올 때 뿌리를 안 내리고 들어온 아이인데 뿌리를 아주 잘 이렇게 내려서 활착이 됐고요. 자, 이 아이는 생장점이 없이 여기서 꽃대가 나오는 거 보니까 굉장한 군생으로 자랄 그런 아이로 보입니다. 자, 이 아이는 단정입니다. 단정. 아, 그 다음에 요거는 홍등인데요. 겨울에 홍등이 살짝 우에가 물렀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예, 적심처럼 꼬집기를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예, 쌍두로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자, 연두 장미금입니다. 아우, 멋지죠? 예, 연두 장미금 이렇게 멋진 아이. 자, 요 아이도 연두 장미금.
똑같은 연두 장미 금이지만 두 아이 크는 모습이 이렇게 다르네요. 자, 이 아이는 그레이스 리입니다. 그레이스 리. 이 아이도 아주 그 배추같이 푸들푸들하던 아이인데, 어, 제가 라꾸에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예쁜, 예, 환엽으로 모양이 나오고요. 또 하나의 그레이스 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그레이스 리. 예, 요렇게 예쁜 모습으로 자라고 있죠. 자, 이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정말 많이 갖고 있는 명품 가이아. 예, 사이즈가 요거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이 다 넘는 아이들, 예, 이렇게 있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예, 십팔 센티미터 화분이 이렇게 넘치게끔 있는 아이들. 예, 가이아가 이렇게 쌍두로, 예, 요렇게 변화하고 있는 요런 가이아. 예, 쌍두가 그렇게 변화해서 이렇게 대품으로 간 아이도 있고, 예, 삼두도 있고, 저기에 사두. 저 사두는 또 분지를 해서 이제 오두로 가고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 예, 로라선이죠. 로라선. 아주, 아주 이쁘게 크는 아이, 로라선. 음, 요 아이가 뺐다 간 거 보니까 뒤에 자구가 하나 큼지막하게 달려 있네요. 요렇게. 어, 자구가 어, 위에서 이렇게 줄기로 나오면 참 좋은데, 예, 이렇게 나오면 엄마가, 예, 삐딱하니, 예, 얼굴이 이쁘지 않아진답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금. 예, 이렇게 아우 너무나 멋진 포스. 자, 요 아이도 레드 다이아몬드 금. 예, 몸값도 거했던 아이죠. 자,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입니다. 예, 요즘 아주 색감이, 예, 며칠새 그 영도에다, 어, 문을 열고 얼려놨더니요. 얼마나 색감이 예쁜지요. 네, 저만 혼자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함께 보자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자, 이 아이는 원종 배션입니다. 사이즈 크죠? 예, 이십 센티미터 분에 들어있는 원종 배션. 예, 이 아이는 사이키입니다. 사이키. 예, 또, 자, 요런 아이 샤론스톤. 어, 샤론스톤도 원래 색감이 초록초록한 아이인데요. 세월이 지나니까, 자, 이렇게 몇 두인가요? 둘, 넷, 오 두, 육 두. 네, 자, 육 두 요 아이. 어, 시간이 많이 지나서 달궈지니까 이렇게 붉은 톤으로 아예 나오네요. 원래 샤론스톤은 이렇게 초록 색깔이거든요. 예, 세월이 지나니까 이렇게 이쁜 색깔. 자, 요 아이는요, 케빈 카이저입니다. 케빈 카이저. 아주 큰 사이즈인데요. 색감 보세요. 아주 오묘하죠. 예, 어떤 그 펄감도 느껴지고요. 어, 와인색의 짙은 그런, 예, 아주 뭐 금줄 요런 것도 느껴지고, 예, 어, 다육이는 예, 이렇게 멋진 색감과 포스를 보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예, 묵둥이가 돼야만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체르니입니다. 예, 체르니. 자, 완전 큰 사이즈 대품 체르니. 예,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프리메라. 예, 프리메라 철화가 요즘 또 아주 환상입니다. 어, 원래는 약간의 그 보라톤, 아니 아니 하늘색 톤, 연두톤 요런 색이었는데요. 자, 요 위에 춥게 온도가 다 느껴지는 데는 요렇게 핑크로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핑크핑크하게. 안쪽에는 쌩얼이 저렇게 또 자리를 잡고 있고요. 아주 이쁘게, 예, 프리메라. 자, 이 아이는 말간 군생이고요. 여기는 스프레드 마리아 이렇게 있고요. 자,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예, 오라클도 이게 아주 몸값 거한 아이를 제가 심어놨는데요. 세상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이쪽에도 나오고 이쪽에도 나오고. 근데 오라클은 제가 우리 예, 구독자님들에게 어, 라이브로 판매할 때 어, 이 아이는 금속성 금을 많이 갖고 있는 아이다 라고 늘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면 예, 오라클 모주도 이렇게 금이 보이지만 예, 여기 나오고 있는 자가, 자구가 이렇게 금으로 나오고 있고요. 어, 세 아이 네 아이 중에 다는 아닌데 요 아이는 완전히 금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예, 우리가 오라클은 오라클 금이라고는 하지 않지만 예, 이렇게 예, 금을 예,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아이 오라클입니다. 저 저희가 오라클은 이렇게 대품도 있고 요 밑에 중품도 또 들어와 있습니다. 네, 또 자, 요거 솜니엄 한번 보실까요? 예, 대품 솜니엄 아주 큰 순수 우리 국산 솜니엄이죠. 어, 요게 수입 솜니엄은 색감이 약간 보라톤의 펄감이 있고요. 예, 우리 순수 우리 이제 솜니엄은 요렇게 맑은 톤으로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나 이쁘죠? 어, 자구를 몇 번 뛸까 하다가 예, 군생으로 또 이렇게 멋지게 크기 때문에 예, 대품을 그냥 요대로 또 두고 키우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쉘미르입니다. 쉘미르 너무 이쁘죠? 예, 반듯하게 크고 있고요. 자, 쉘미르 이렇게 한 아이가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네, 스프레드 마리아죠. 예, 스프레드 마리아. 예, 스프레드 마리아는 요런 어, 스타일이 있고요. 좀 더 큰 게 있고, 예, 좀 더 작은 사이즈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저희가 완전 대품은 나갔습니다. 판매가 되어 버렸고요. 자, 아, 여기, 여기 지금 이게 라탐철화인데요. 이 라탐철화가 있는 이 자리에 스프레드 마리아가 이거보다 더 큰 화분에 심겨져 있었는데, 자, 그 아이는 예, 판매가 돼서 나갔습니다. 요거 라탐철화입니다.
엄청 예쁜 아이. 자, 이 아이는 스콜피오 델카로라는 아이인데요. 제가 요거는 거의 한 사, 오 년을 끼고 키우고 있어요. 근데 스콜피오 델카로가 흔하게 나오진 않는데 아주 짱짱하게, 예, 크는 아이고요. 처음에는 별 매력이 없어요. 그냥 그린톤에, 예, 잎장 짤막짤막하고 이런데요. 세월이 지나면 요렇게 색감이 은은하게 올라오면서 물이 드는 요런 아이 스콜피오 델카로 하나에 올려드렸고요. 아, 요 아이는 새벽별 철화입니다. 새벽별 철화. 예, 쌩얼과 새벽별 철화가 아주 적당히 잘 이렇게 엮여 있는 아이, 너무나 아름다운 새벽별 철화 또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자, 뭐가 있을까요? 자, 이쪽에는 저희가 간츠가 있습니다. 예, 간츠, 맑은 간츠. 자, 이렇게. 자, 요 아이는 유독 물이 들었어요. 요 자리가 더 추운가 봅니다. 왜냐면 바람이 불어오는, 예, 첫 번째 자리라, 예, 많이 추운가 봐요. 예, 이렇게 지금 맑은 간츠, 예, 완전 대품, 예, 맑은 간츠가 있는데, 어, 이 맑은 간츠가 생각보다 자구를 안 줘요. 예, 가이아도 자구를 많이는 안 주는데 그래도 달거든요. 이 간츠는 제가 지금 한참을 키웠는데요. 예, 너무나 박해요. 자, 요 간츠가 자구를 달았어요. 예, 요쪽에 두 개, 반대쪽에 하나. 예, 유일하게, 예, 간츠가 자구를 달았습니다. 요 아이가. 자, 요 아이는 칸타타입니다. 칸타타. 예, 포스가 장난 아닌데, 자, 요 칸타타도, 예, 자, 후손을 남기려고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자, 요거는 웨스트 레인보우죠. 어, 저는 요거를 지금 빼도 되는데, 요 아이들이 혹시라도 흩어지는 게 싫어서, 예, 요렇게 딱 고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네, 위로 조금 더 키가 쑥 올라가면, 네, 그때는 빼주는데, 자, 요 아이들 요렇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여름에 심어서, 어, 조금, 어, 후줄근했었는데요. 찬바람 부니까 언제 그렇냐는 듯이 요렇게 짱짱한 아이, 예, 웨스트 레인보우고요. 자, 요거 우리, 예, 뚱땡이, 아주 완전 뚱돼지 인디안 바손인데요. 어, 영상으로는 그렇게 뚱뚱한 게 안 나옵니다. 근데 잎장, 예, 넓고요. 예, 두껍기도 엄청 두꺼워요. 어, 이 뚱땡이가, 음, 사진이나 영상에는 그렇게 뚱땡이라는 게 안 나와요. 안타깝습니다. 인디안 바손 눈으로 보셔야 돼요. 완전 환엽에, 예, 아주 짤막짤막 하면서, 예, 환상적으로 이쁜 아이 인디안 바손입니다. 자, 인디안 바손이 여기에도 있고요. 예, 요거, 자, 여기, 자, 여기, 저 앞에 하나의까지가 인디안 바손인데 그중 유독 요 아이가 아주 인물이 기가 막힙니다. 인디안 바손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자, 요거는 니폰 마리아입니다. 물이 아주 얘도 예쁘게 들었고요. 니폰 마리아는 얼마 전에 자구를 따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회원님들에게, 예, 나눔으로, 예, 판매했답니다.
자, 이 아이는 저희가 아주 자랑하는 심청이 봉황입니다. 예, 심청이 봉황이 안쪽으로 정말 봉황처럼 예, 심청이가 곧 나올 것 같이 모아졌었는데요. 자, 요즘 이제 자구를 달고 예, 꽃대 나오는 철이라, 자, 요게 꽃대일까요? 자구일까요? 여기도 뭐가 나오네요. 예, 여기에 나오는 거는 이제 꽃대죠. 요 꽃대가 어쩌면 예, 딱 중앙에서 예, 폭탄처럼 쏟아져 올라오는데 몇 개인지도 모르겠어요. 예, 하나, 둘, 예, 셋, 넷, 넷, 다섯 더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 보니까 예, 꽃대가 올라오느라고 봉황이 살짝 예, 이렇게 열리고 있어요. 예, 심청이가 나와야 되는데 꽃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심청이 봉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똑같아요. 음, 제가 요거 영상에서 또는 이제 많은 사진으로 올려드렸던 심청이 봉황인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요 아이도 안쪽에서 꽃대가 올라오는지 요렇게 살짝살짝 틀어지면서 열리고 있답니다. 근데 어, 요 아이들이 찬바람 부는 가을이 되면 예, 자구를 내든 꽃대를 내든 할 일을 하고 나서 다시 모아진다라고 말씀드려요. 네, 이 아이는 제니퍼입니다. 제니퍼. 예, 사이즈는 크고요. 이게 지금 유유공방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 예, 여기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제니퍼. 자구도 멋지게 자, 양쪽 요렇게 있고요. 색감도 어, 원래 제니퍼 색보다 훨씬 더 맑은 톤으로 이렇게 익어가는 제니퍼. 자, 요거는 주피터 군생이네요. 이렇게 있고요. 자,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입니다. 요 미국 마리아는 특징이 예, 백합처럼 뒤로 활짝 제껴지는 게 요 아이의 매력인데요. 자, 요렇게 제껴집니다. 예, 요거는 미국 마리아 또 이렇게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요. 자, 요쪽 테이블을 다시 한번 쓱 왔습니다. 자, 테라클론. 예, 손톱 보세요. 기가 막히죠? 자, 요 아이는 예, 라온에서 새로 들어온 예, 금입니다. 입장 예, 사이즈가 우리가 보통 보는 그런 금하고는 완전 차원이 다르고요. 자, 사이즈, 자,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비기고요. 예, 금은 요렇게 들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아마 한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예, 요렇게 나가는 예, 라온 금 하나이가 예, 최근에 들여왔습니다. 저 아이도 어, 아주 최근은 아니죠. 한 이 개월 정도. 예, 이 아이는 브레비카울입니다. 아프리카 식물 브레비카울. 사이즈가 엄청 큰 아이죠. 홍조분 큰 사이즈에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지금 여기 이렇게 보면 예, 파릇파릇하게 잎이 나오는데 여기에 꽃대가 같이 나오고 있죠. 예, 여기서 바로 꽃대가 쭉 올라오면서 노란 예, 꽃을 피우는 브레비카울. 예, 지금 이제, 이제 올라오면 다음 달이나쯤 예, 꽃을 피워줄 그런 아이 브레비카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어, 정말 애정하는 아이 가이아입니다.
예, 자, 이렇게 노란 꽃분의 가이아. 또 이제 제가 요건 대형, 어, 요거 산지는 한 오 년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네. 어, 살 때 당시에 진짜 초대형 가이아였는데, 어, 그 해에 응애하고, 예, 살짝 물음이 와서 그 하우스에서 빗물이, 예, 나도 모르게, 예, 들어가 가지고, 예, 저 몰래 물을 먹었고 여름에 그래서 이제 잎장이 한 이십 개 떨어졌어요. 근데 요렇게 잘 살아 있습니다. 요거 가이아, 예, 아주 멋진 아이 가이아 하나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요 아이는 아리아나 군생입니다. 예, 오두로 되어 있는 아리아나 군생. 예, 요 아이도 참 예쁘죠. 네, 아우 색감이 기가 막힙니다. 그리고 요 아리아나는요, 그 흑장미 계열 쪽 아이들이, 어, 조금 세월이 가고 묵둥이가 되면 금이 요렇게 많이 나오는데요. 자, 요렇게 금이, 예, 쏟아져 나옵니다. 여러분들 흑장미 금이 굉장히 비싼 거 아시죠? 예, 요렇게 금을 나타내주는, 예, 요 아리아나, 예, 몸값이 좀 나가겠죠, 그죠? 예, 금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든 얼굴에 금이 다 들어와 있어요. 예, 보이시죠, 그죠? 예, 요렇게 요 아이 아리아나, 예, 하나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 자구가 얼마나 많이 달렸는지, 예, 셀 수도 없어요. 네, 다섯, 여섯, 예, 일곱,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균등하게 아주 잘 이렇게 멋지게 자구를 달았는데, 예, 하나도 손을 안 대고 그냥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어, 러스트레일이라는 아이입니다. 러스, 아, 아니, 아니, 러스트레일이 아니고, 이 아이 이름을, 네, 지금 또 헷갈려. 레드레일요, 레드레일. 자, 요거 레드레일을 저희가 들여올 때, 음, 그때 당시 마왕이 아주 유행을 할 때였고요. 요 레드레일은 크면 안에 백금이 든다라고 하는 아이라, 예, 제가 끝까지 한번 키워보고 있는데 아직은 하얗게 백금이 들진 않았고요. 지금 좀 독특한 형태를 나타내고 있어요. 밑에는 이렇게 약간의, 예, 금줄이 있는 듯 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지금 돌연변이가 나와서 요 아이는 요쯤을 한번 커팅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아이, 예, 레드레일이었습니다. 자, 저 위에서 크는 모습이 달라졌죠. 예, 밑에는 약간의, 음, 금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서부터는 갑자기 다른 얼굴이 됐어요. 그래서, 어, 여기 정도에서 한번 커팅을 해서, 예, 금발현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레일은 원래 백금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아이거든요. 자, 요렇게 어, 요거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저도 이제 체크가 됐어요. 요렇게 바뀐 얼굴이 나오는 걸. 자, 이렇게 레드레일.
자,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입니다. 메비우스 금 이렇게 대품. 자, 얼굴은 오두 이렇게 군생인데요. 자, 요 메비우스 금 한번 볼까요? 금이 얼마나 잘 드러나오는지. 자, 메비우스 금도 후발성이라 키우면서 예, 점점 금이 나오는 아이인데, 자, 요 아이는 얼굴 다섯 개에서 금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현금으로 바꿀 수 있다 그러면 떼부자가 될 것 같은 예, 그런 아이. 예, 메비우스 금을 한번 이렇게 또 올려드렸고요. 자, 요 아이는 네, 어, 미국 마리아, 어, 입장이 뒤로 이렇게 제껴지는 아이. 저 좁은 데서도 뒤로 제껴요. 봉황처럼 앞으로 모이지를 않는 아이랍니다. 어, 그 다음에 제가 갖고 있는 예, 가이아 대품들. 예, 모두 가이아 대품들 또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어, 하나를 심었는데 쌍두도 됐고요. 예, 이렇게 크게 또 요 아이도 지금 쌍두로 분지를 하고 있고, 네, 자, 요 아이도 자, 이렇게 예, 완전 가이아 대품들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커요. 화분이 큰 분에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요 가이아는 아주 큰데 심었어요. 더 큰 데로. 예, 이렇게 했는데 어, 사두로 분지가 됐던 요 아이는 가이아가 여기서 또 분지를 합니다. 예, 가이아가 이렇게 분지하는 건 저는 예, 처음 봅니다. 어, 여러 아이를 오래 키웠더니 가이아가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요 가이아는 예, 그 우리 가이아 이름을 만든 예, 초땡땡 가이아 농장 가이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이 가이아를 샀는데 가짜 같아요. 가이아를 샀는데 진품 같지 않아요. <laughs> 고민을 하시는데 가이아는 문의 주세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예, 휴일이고요. 어, 여러분들도 아마 편안한 휴식을 하고 계실 건데, 자, 요렇게 제가 갖고 있는 테이블 두 개 아이들 한번 살짝 소개시켜 드려 봤답니다. 와우, 요 러스트, 러스트 레일도 색감이 기가 막히죠. 요게 요즘 창문을 살짝 예, 열어서 춥게 해준 예, 그 덕분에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톰스텐 마리아. 예, 톰스텐 마리아 농장서 올 때 참 안 이뻤는데 제가 요 제 흙에다가 심어놓고 시간이 조금 지났더니 포스가 장난 아니네요. 멋지네요. 자, 요런 건 소간지. 요건 제크린입니다. 제크린. 예쁘죠? 예, 제크린 대품. 예, 베로니카. 베로니카 큰 걸 안 보여드렸네. 자, 베로니카 바로 옆에요. 이렇게 완전 대품, 예, 솜니엄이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완전 대품. 그 다음에 이거 베로니카인데요. 베로니카도 유유공방 최고 큰 사이즈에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네, 베로니카가 예, 오래 키우면 요런 색감을 내고요. 요런 포스가 나옵니다. 예, 자, 요렇게. 예, 제가 요거를 안 보여드려서 얼른 와서 다시 여러분들 베로니카 많이 사시죠, 그죠? 예, 베로니카 예, 오래 키우면 요런 예, 필이 나온다는 걸 예, 보여드릴게요. 베로니카입니다.
자, 오늘은 정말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예쁜 아이들 데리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자의 다육 사랑 밴드 운영합니다. 밴드 들어오시면 어, 조금 예, 특이한 다육이 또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귀하다 하는 아이들 신속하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밴드 회원님들에게는 또 혜택도 드립니다. 그래서 밴드 들어오셔서 예, 우리 기존에 있는 회원님들과 교류도 하시고 또 내 다육이 자랑도 하고 다른 회원님들은 어떤 걸 키우는가 한번 보시기도 하고요. 제가 밴드 라이브도 하고 밴드에서 또 주고받는 정보가 있으시니, 있으니 들어오셔서 예, 밴드 활동 함께 하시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예, 구독을 안 하신 회원님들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네, 좋아요는 들어오실 때마다 한 번씩 주세요. 예, 저는 좋아요를 먹으면 배가 안 고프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자, 이렇게 끝까지 예, 이야기 나눠본 전부자의 다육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